IBKS 제15호스팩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금융지원 서비스 업체입니다. IBKS 제15호스팩은 2022년 9월 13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76% 상승한 7,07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8월 16일 대비 약 마이너스 0.56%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5월 23일 20,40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10월 6일 2,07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4월 11일 1,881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10월 5일 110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IBKS 제15호스팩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95.82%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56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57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7,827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8월 29일 가장 많은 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9월 8일 가장 많은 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46%에서 약 0.12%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5월 20일 약 1.76%, 최저 지분율은 2021년 10월 5일 약 0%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41억 원이며
2020년 101억 대비 약 39.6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8억 원으로
2020년 22억 대비 약 25.76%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0.06%입니다.
순이익은 약 23억 원으로
2020년 17억 대비 약 33.34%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6.35%입니다.
IBKS 제15호스팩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54.12배이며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6.73배, ROA는 23.89%, ROE는 30.92%입니다.
IBKS 제15호스팩의 시가총액은 1338억 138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61위, 코스닥 종목 기준 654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34위입니다. 매출액은 141억 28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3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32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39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8억 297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13위, 코스닥 종목 기준 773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29위입니다. 순이익은 23억 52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44위, 코스닥 종목 기준 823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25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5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